카이 형, 제가 충전할게요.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형 저한테 보내주세요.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차라리 제가 하는 게 더 빠름. 얼마 충전하시게요? 짝 뚫었는데.
뭐고 이거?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5만원? 그럼 저한테 5만원 보내주세요. 제가 그냥 바로 충전해버리게.
큰 통이 하나 있었거든? 앞에 왔다.
헤어이. 삥 먹었자요. 빠바바방 빠바바방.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빨리 풀방 대라. 민다. 짝기 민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짝기 민다 짝기 민다. <laughs> 자, 여기서 1mm 하고 있으면 점프 한번 하고 확인할 거거든요. 점프 한번 확인하고, 바로 가네 그냥. 아, 이거 스페셜포스 각이 아예 안 나오는데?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삥 하나. 삥 두 개 까주고, 나 쳐다보면 삥 먹는다. 먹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개피 절대 아니야. 님 영어시요? 개피라며 영어시야. 삥 하나 삥 하나. 이어 달리기 되냐? 더 없어? 아씨. 아, 어딨어 이씨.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다 드래곤볼이야.
스탁이 저기로 갔다.
오케이, 그래야 밸런스 맞을 듯.
아, 이거 애껴 먹자. 잠깐 폭 하나 까주고.
Double kill.
나머지를 먹으면 되는데 없네 여기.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삥 누구세요 저 도대체 왜? 와, 시간차.
Double kill.
왜 없어 도대체? 이 인간들 어디 있는 거야? 2층 있었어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Special point.
아, 정말. <laughs> 아니, 총알 없는 것도 몰라. 안 보여. 아, 우리 팀만 풀방 되는 거야. 상대 풀방이 되네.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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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Special point.
아, 총 왜 이래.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Double kill.
셔터. 1층. 와, 이거를. 스나, 스나. 큰뒤. 큰뒤, 큰뒤 아니야? 큰뒤? 설했잖아. 큰뒤. 형님들, 큰뒤. 들어와서 오른쪽. 그렇지. 해체. 살짝 유치원 교사된 느낌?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삼거리가 스페셜포스 할라나. 아, 어디 가야 돼, 이거. 짝띠는 아닌 것 같고.
신기. 적배. 작이래 작. 한글이 안 되나 보다. 어, 얘? 어디 갔어? 울베 갔나 본데? 와, 어디까지 도망간 거야? 가설대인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이게 러비야. 아, 저 템팔한테 개뚜까 맞았네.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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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일단 AK 손풀기는 다 됐고.